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칠 차시 과제 풀이를 하겠습니다. EBS 사십이 쪽에 이 번입니다. 봅시다. 자, 그림은 어, 엑스와이 평면에서 일정한 주기라고 되어 있으니까 음, 각속도가 일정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P와 Q가 점이 있는데요. 이 회전 중심을 연결한 선이 Y축에 나란한 상태입니다. 회전 반지름은 Q가 P의 두 배니까 어, Q를 이 알이라고 하면 P는 R인 반지름이 되는 거죠. 옳은 것을 골라라. 자, 속도의 방향인데요. 자, 봅시다. 어, 회전 방향이 지금, 음, 왼쪽 톱니바퀴는, 어, 반시계 방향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접선 방향. 요게, 어, P점에서의 속도 방향이고요. Q점의 경우는 시계 방향이니까 접선 방향. 요렇게. 그죠? 그러니까 반대 방향 맞습니다. 자, 이제는, 어, 초록색으로 가속도 방향을 알아봅시다. 우리 그 원운동, 등속 원운동 할 때 가속도의 방향은, 어, 구심을 향한다 라고 했죠. 그래서 구심 방향이라고 해서 구심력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얘도 구심 방향이고 Q도 구심 방향이에요. 따라서 가속도 방향은 같습니다. 틀렸습니다. 자, 그 다음 디귿입니다. 빨간색으로 가속도의 크기를 알아봅시다. 어, 가속도의 크기, 가속도는, 어, 우리 등속 원운동의 경우에 R 오메가 제곱이지요. 자, 그런데, 어, R은 지금, 음, 뭐 한 배, 두 배 관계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있고요. 이제 오메가에 대해서도 알아봐야 되는데, 오메가를 알려면, 음, 톱니바퀴 수를 세아려 봐야 됩니다. 자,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두 개죠. 그 다음에 오른쪽 톱니바퀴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개입니다. 톱니바퀴 수와 같으니까 지금 이 둘의 오메가 각속도의 값이 같습니다. 따라서, 어, 가속도는 오메가가 같기 때문에 오직 반지름에만 관계할 거예요. 따라서 Q가 두 배 더 크니까 Q가 P의 두 배가 되겠습니다. 디귿도 틀렸죠? 정답은 일 번입니다. 자, 그 다음 사십삼 쪽에 오 번입니다. 봅시다. 어, 그림과 같이 질량이 M인 물체가 회전하는 수평 원판이 있는데요. 등속 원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원판의 반지름과 줄의 길이는 각각, 아, 요 길이가 이제 L이라는 거고요. 그냥 줄의 길이는 이 엘입니다. 어, 실이 연직 방향과 이루는 각은 시타입니다. 자, 이때 물체의 속력 V를 결정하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림을 좀 더 확대해서 봅시다. 자, 이렇게 되겠죠.
어, 우선 우리가 음, 지금 이 물체에 작용하는 힘을 다 나타내 보면요. 바로 어, 중력 엠지가 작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장력 T가 작용하고 있습니다. 자, 어, 이 물체는 지금 이렇게 지금 회전 운동을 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회전 운동을 한다는 것은 어, 연직 방향으로는 어, 어떠한 뭐 운동이 없다는 겁니다. 그죠? 오직 수평 방향으로의 운동만 있죠. 따라서 지금 이 장력을 봤을 때 이쪽 이 시타잖아요. 그래서 장력의 연직 성분이 어, 중력과 같아야 되고요. 장력의 수평 성분이 어, 구심력의 역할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선 어, 연직 성분부터 풀어보면요. 장력의 연직 성분이 어, 중력하고 같아야 되겠죠. 아, 따라서 장력은 코사인 시타분의 엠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수평 성분입니다. 어, 장력의 수평 성분. 그러니까 이제 뭐 요 성분이 되겠죠. 그죠? 연직 성분이 이제 요 놈이고요. 이 그 수평 성분이 바로 어, 구심력의 역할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M R분의 V 제곱이 되겠죠. 자, 이때의 R은요. 이때의 R은 어, 회전 반경입니다. 그죠? 회전 반경이 어느 만큼이냐면은 이만큼이 회전 반경이죠. 그런데 요 길이가 L이라고 했고, 그럼 이제 이 길이를 결정해야 되는데 이 길이는 얼마냐면은 어, 이엘이니까요. 이엘 어, 사인 시타가 되겠죠. 따라서 R은, R은 얼마냐면 R은 어, 이엘 사인 시타 더하기 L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러면은 어, 장력 결정했잖아요. 그래서 장력 이렇게 대입하면 되고요. 어, R도 결정했습니다. 따라서 이제 식만 전개하면 돼요. V 제곱은 일단 제곱으로 풉시다. 어, M분의 R 해놓고요. 그 다음에 T 사인 시타입니다. 대입해 봅시다. 음, M, R은 지금 이 사인 시타 더하기 일, 그 다음에 L 묶어내고 장력이 코사인 시타분의 엠지죠. 코사인 시타분의 엠지의 사인 시타, 이렇게 천천히 하면 됩니다.
자, 오른쪽에 좀 공간이 없으니까 어, V제곱은 요걸 그대로 씁니다. 어, 질량, 질량 약분하고 코사인분의 사인은 탄젠트입니다. 그죠? G 탄젠트 시타 됐고, 그 다음에 뭐 또 L 있고요. 이 사인 시타 플러스 일입니다. 따라서 V는 얼마입니까? 지엘 탄젠트 시타 일 플러스 이 사인 시타. 우리 문제에 있는 형태로 바꿔보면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정답은 예, 오 번입니다. 자, 여러분들 그 우리가 물리학 이 제일 처음에 배울 때부터 그 힘의 벡터 분해를 연습했고요. 그 힘의 분해를 통해서 이렇게 구심력의 장력의 어, 수평 성분이 구심력 역할을 한다라는 것이 어, 이 문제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봅시다. 자, 사십육 쪽에 삼 번입니다. 그림은 어, A 지점을 사 미터 per sec의 속력으로 통과한 무동력 궤도차가 레일을 따라 운동을 하는 건데요. 음, 영 점 일 질량 줬고 반지름 줬고 뭐 최고점 줬고 그 다음에 자, 요렇게 보니까 음, 비보존력이 없죠. 따라서 어, 이 문제를 풀 때에 우리가 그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을 쓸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풀어봅시다. 자, 기역 B 지점에서의 속력을 구하라 라는 거죠. 어, 우리가 이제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을 쓰면 되겠습니다. 우선 A 지점에서의 역학적 에너지는 어, 포텐셜 에너지 더하기 운동 에너지죠. 운동 에너지는 이분의 일 엠, 어, 사의 제곱 더하기 포텐셜은 어, 엠 지 삼입니다. 그래서 삼 미터. 그런데 이게 B 지점과 같아야 되는데 B 지점에서는 운동 에너지만 있잖아요. 이분의 일 엠 브이 제곱이 되겠습니다. 이분의 일 엠을 약분하면 남는 것은 여기는 지금 곱하기 이를 해야 되죠. 따라서 V 제곱은 어, 십육 더하기 십 곱하기 육이니까 육십입니다. 따라서 V는 루트 칠십육인데요. 얘는, 어, 사 곱하기 사로 나누면은 지금 사의 배수는 맞거든요. 그죠? 삼십육, 십구, 그죠? 그럼 이 루트 십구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기역에서 얘기했던 팔 미터 per sec는 아니죠. 따라서 기역은 틀렸고요. 자, 그 다음 니은입니다. 어, C 지점에서의 가속도의 크기를 구하라 라는 건데, C 지점에서의 가속도의 크기는 우리가, 어, R분의 V제곱, 그죠? 가속도는 R분의 V제곱이라고 해서 C 지점에서의 속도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어, 운동에너지, 에너지 보존 법칙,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 쓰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음, 우리가 역학적 에너지가 총 얼마인지 알고 있어요. 이분의 일 엠 칠십육이죠. 그죠? 곱하기 칠십육이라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구했거든요. 그러면 C 지점에서는 M, G, H가 얼마냐 하면은 이입니다. 더하기 이분의 일 M, 그 다음에 우리가 궁금해하는 속도의 제곱이 되겠죠. 마찬가지로 질량, 질량, 질량 약분합니다. 그러면은 이, 요거 약분하면은 삼십팔은 이십 더하기, 어, 이분의 브이제곱이죠. 요거, 요거 소거하면은 십팔입니다. 따라서 브이제곱은 얼마냐 하면은 삼십육이 되죠. 요거는 지금 육의 제곱이잖아요. 그래서 어, 여기 브이제곱 삼십육 나왔네요. 그죠? 따라서 브이제곱 그대로 대입합니다. 삼십육이고 반경이 일이잖아요. 일이니까 삼십육 미터 퍼 세크 제곱이 되겠습니다. 어, 니은 맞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 디귿인데요. 여러분, 디귿이 어려워요. 자, 디귿이 여러분 처음 이 문제를 풀 때는 그 좀 낯설 거예요. 자, 봅시다. 어, 지금 이 수레를 C 지점에서 수레를 그려보면요, 요렇게 있을 텐데 궤도가 어, 요렇게 있을 거예요. 바퀴도 물론 그려야 되겠죠. 자, 그러면 지금 이 수레에 작용하는 힘을 다 그려보면은 중력 엠지가 작용하고 그 다음에 수직항력도 작용을 합니다. 그죠? 자, 그러니까 어, 중력과 수직항력의 합이 이 둘의 힘이 모두 구심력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N 플러스 엠지가 구심력 역할을 하고 있다. M 곱하기 R분의 V제곱이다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어, 우리 디귿에서 묻고 있는 어, 레일이 궤도차를 미는 힘의 크기, 수직항력은 질량 R분의 V제곱 빼기 중력 가속도를 해야 되겠죠. 따라서 영 점 일, 그 다음에 삼십육 빼기 십이 되겠습니다. 얼마냐면은 이십육, 음, 맞나요? 이십육에 영 점 일, 이 점 육 뉴턴이 되겠죠. 어, 그래서 디귿도 맞습니다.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문제 봅시다. 자, 그 다음 사십칠 쪽에 오 번입니다. 그림은 반지름이 R인 원형의 골과 언덕이 있는 도로에서 어, 운동하는 자동차를 나타낸 것입니다. 어, A, B는 각각 골의 최하점과 언덕의 최고점인데 속력은 이거예요.
자, 옳은 것을 골라라 인데, 자, 여러분들 그 이 문제도 아까와 문제와 비슷한 건데 어, 구심력 역할을 하는 힘이 무엇인지를 잘 판단해야 돼요. 자동차가 A에 있으면은 요렇게 그릴 수 있겠죠. 그러면 이때 받는 힘은 중력 받고요. 그 다음에 A 지점에서의 수직항력을 받게 됩니다. 자, 자동차가 B에 있을 때는 마찬가지로 중력 받고 B 지점에서의 수직항력을 받게 되겠죠. A 지점에서의 어, 구심력, A 지점에서의 구심력은 바로 구심 방향이니까 수직항력 빼기 중력이 되겠고, B 지점에서의 구심력은 구심 방향이니까 어, 중력 빼기 수직항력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런데 구심력은 엠알분의 브이제곱이잖아요. 그래서 어, 알분의 엠 브이제곱을 제곱근을 벗기면 G, 이분의 지알이 되어서 어, 이분의 일 엠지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얘가 이분의 일 엠지이고요. 얘도 이분의 일 엠지예요. 그러니까 지금 엔에이 값은 얼마냐면, 좀 더 여기 좁으니까 엔에이는 요 식으로부터 엔에이는 어, 이분의 삼 엠지이고요. 이 식으로부터 엔비는 얼마냐면은 이분의 일 엠지가 되겠습니다. 자, 봅시다. 기역. A에서 수직항력이 중력보다 크기가 크다. 맞네요. 그죠? 니은. R자힘의 크기는 A에서가 B에서보다 크다. 자, 여러분, 어, R자 힘이라는 것은 모든 힘을 다 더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수직항력과 중력을 더한 것을 묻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수직항력과 중력의 합력이 곧 구심력 역할을 하니까 지금 구심력은 똑같거든요. 따라서 니은 같다입니다. 둘은 같습니다. 구심력 같잖아요, 지금. 수직항력의 크기를 묻고 있습니다. A에서가 B에서의 세 배입니다. 그죠? 따라서 정답은 일 번인데요. 자, 여러분들 문제는 잘 풀었는데 이것에 대해서 감각을 한번 느껴보세요. 그, 음, 비포장도로를 가는데 똑같은 속도로 가요. 그런데 아래쪽으로 붕 꺼진 곳을 가는 거랑 위쪽으로 풍 이렇게 올라와 있는 곳을 가는데 그 A처럼 쏙 들어가 있으면은 우리가 위쪽으로, 그러니까 엉덩이가 더 많이 찌그러지는 느낌을 받게 될 거예요. 반면에 이렇게 위로 볼록한 곳은 엉덩이가 덜 찌그러지는 느낌을 받겠죠. 엉덩이가 더 많이 찌그러지고 덜 찌그러지고 뭐 이렇게 느낌을 좀 가질 수 있겠습니까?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과제 풀이를 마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